영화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서울의 한 룸사롱.
고다령 배우님 반가워요.
안녕하세요.
제가 고배우 보고 싶어서 차 대표 좀 졸랐습니다.
그녀에게 매우 호감을 보이는 한국신문의 현회장.
저희 회사 보물입니다.
반갑습니다, 회장님.
술 한잔 하셔야지.
회장님, 제 이름은 정지희예요. 좋은 배우가 될 거예요.
뭐 하는 짓이야, 회장님 앞에서.
신인 배우인 지희를 차 대표는 심하게 나무라고
네 여기서 왜 나서? 분위기 좋아지는데 네가 왜 나서? 그냥 가만히 있으면 될 거 아니야.
그리고 전 몸이나 대주라고요!
맙소사.
에휴, 씨.
대표님 그만하세요, 그만! 지희야, 괜찮아?
제대로 모셔.
그녀는 비즈니스를 위해 이용당하는 듯 보입니다.
제 이름 기억하시냐고요?
곧이어 현 회장은 몹쓸 짓을 하려 하는데요.
내가 네 이름 따위를 기억해야 하니. 하지만 내 몸이 널 기억하겠지.
정지희예요.
수치스러운 상황에서도 끝까지 자신의 이름을 알리고픈 그녀. 한편 다령은 복도에서 이상한 소리를 듣게 되고 깜짝이야. 대표에 의해 끌려나가는 다령. 영화 시작합니다. 얼마 뒤 숨진 채 발견된 신인 배우 정지희. 세간은 그녀의 강요된 성추문으로 떠들썩해지고 곧이어 재판도 시작하게 됩니다.
이 서류를 어떻게 입수하셨나요?
네, 정지희 씨 발인이 끝난 다음 날 우편을 통해서 받았습니다.
사회적 약자의 진실을 밝혀오던 해직 기자 이장우는 정지희 사건에 증인으로 참석하게 되는데요.
봉투에 적힌 이름과 주소와 같아서 배신자가 누군지는 모릅니다.
재판장님, 피해자 정지희가 사망 전 마지막으로 차정혁 피고인에게 보낸 이메일 사본을 증거로 제출합니다.
차 대표님, 당신은 악마입니다.
곧이어 이메일에 드러난 차 대표의 만행.
이제까지 제가 접대한 분들 다 제 다이어리에 적어놨어요. 안 놔주면 다이어리 들고 경찰서로 가겠어요. 여기 그 다이어리는?
찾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증거를 찾아 불철주야 뛰고 있는 이 기자.
뭐야? 아이고, 우리 형님 또 범인 안 잡고 고기 잡고 계시네.
그는 친분이 있는 검사를 찾아간 듯 보입니다.
그럼 어디 있어요, 다이어리?
그걸 왜 나한테 물어보냐고요. 수사검사한테 여쭤봐야죠.
저 검찰청 증거보관실 가서 진짜 털어요, 형님.
경찰에서 단순 자살 사건으로 묻었잖아. 현장 보존 없었지, 감식 없었지.
그는 이 재판의 불리함을 알려주지만
성상납은
이 기자는 사건을 쉽게 놓지 못하는데요.
피해자가 죽은 마당에 언 놈이 나 그년이랑 같이 잤었고 자백할 놈이 누가 있어. 다 알면서.
아직도 권력에 맞서 정의를 찾는 그가 답답한 검사.
갑니다.
곧이어 정우는 차 대표의 소속사에서 일했던 여배우를 찾아가고
그 차 대표가 자기 회사 여배우들을 자기 술자리에 부르는 걸 즐겼다고 하던데.
일상이었죠.
그거 안 나가도 되지 않아요? 꼭 나가야 돼요?
그녀 역시 지희처럼 이용만 당하다 버려진 듯 보입니다.
안 나갈 수 없죠.
좀 더 심한 것도 요구받고 성상납 같은 거 그런 거 요구받고 그러죠.
제가 꼭 대답해야 하나요?
이쪽을 바라보는 어린 친구들한테 도움이 될 것 같은데.
스타가 되려는 애들이 변할까요?
그녀는 연예계의 민낯을 정확히 알려주게 되죠.
시간도 좀 흘렀고 연수 씨도 그 바닥 떴으니까.
그냥 여기까지. 편집 잘해주세요. 얼굴 모자이크랑 음성 변조하는 거 잊지 마시고요.
두 번째 공판일, 상대 측은 룸사롱 마담을 증인으로 부르는데요.
차정혁 피고인이 최철수 피고인과 함께 증인이 마담으로 일하는 룸사롱 인퍼노에 왔었죠?
네.
그날도 지희를 불러다 접대를 시켰던 차 대표.
아, 왜 그러세요 여기서?
아, 차 대표. 아, 내 손이 너무 찬가 보네. 깜짝 놀라네.
그때가 고다령이 최철수 피고인 영화의 주연으로 결정되기 전이었죠.
하지만 증언을 번복하는 마담으로 인해 상황은 점점 불리해지는 듯 보입니다.
최철수 피고인의 손이 고인의 상의 속과 팬티 위에 있는 거 정확하게 봤습니까?
그게...
그런 일이 있고 나서 분위기 어땠습니까?
분위기는 무난했어요. 정지희도 최 감독님이 취해서 실수한 것으로 여기는 것 같았어요.
그녀는 차 대표에게 유리한 증언을 하게 되죠.
2012년 5월 26일.
그리고 다음 증인으로는 지희의 스타일리스트가 출석하는데요.
영화 촬영 현장에 있었죠?
네.
시나리오 없던 베드신을 왜 찍어요?
촬영 당일 사전에 없던 노출 용기를 요구하는 감독.
아니 아무리 그래도 그렇죠. 배우하고 사전 협의도 없이 지금 현장에서 시나리오 수정됐다고 바로 베드신 찍으라는 법이 어딨어요?
야! 조감독!
예!
누구한테 얘기하면 돼?
그는 신인 배우인 지희의 입장을 전혀 고려하지 않았고
지희가 배드신을 해줘야 할 것 같은데. 야, 받아. 아이씨, 예술 한번 하기 힘드네. 이씨.
네, 대표님.
결국 강압적인 분위기에서 배드신을 찍게 된 듯 보입니다. 다음 날 지희의 매니저를 찾아간 이 기자.
최 감독님은 지희를 막 벗겨도 되는 아이로 쉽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배드신 촬영 이후 모든 분량이 사라져버린 지희는 심적으로 힘든 나날을 보내게 되는데요.
지희는 차 대표를 벗어날 수 있는 최후의 수단을 쓴 거예요. 차 대표 그리고 지희를 희롱했던 그 대단한 인간들.
그녀와 가장 가까웠던 매니저는 비밀을 알고 있는 듯 보이고
아니, 그 악마들은 여전히 살아있는데 말이에요.
지훈 씨는 그 악마들이 누군지 아나 봐?
그의 석연찮은 반응에 장호는 의심을 품게 되죠.
아니요, 몰라요.
그 지훈 씨가 지희 씨 시신 최초 발견자라서 내가 혹시나 해서 물어보는 건데 지희 씨 다이어리 못 봤어요?
네, 못 봤어요.
얼마 뒤 지희의 친오빠를 찾아간 이 기자.
지희 씨가 그렇게 되기 일주일 전쯤에 여기 내려왔었다면서요?
힘든 생활에 몸과 마음이 피폐해진 그녀는 하나뿐인 가족을 찾아가지만
제사상이 저게 뭐냐?
네가 할 거 아니면 말 말어.
오빠가 빨리 장가 가면 되잖아.
형편이 좋지 않은 오빠 앞에서 차마 내색을 하지 못한 듯 보입니다.
기자님, 했던 우리 지희 얘기 마지막 기사는 기자님이 써줘요. 어차피 나는 가족도 없는 혼자니까.
황망하게 가버린 여동생을 위해 마지막 힘을 내보는 오빠.
오늘 변호인 측에서 신청한 증인 있죠?
세 번째 공판일이 열리고
네. 양심에 따라 숨김과 보탬 없이 사실 그대로 말하고 만일 거짓말이 있으면 위증의 벌을 받기로 맹세합니다.
매니저 지훈은 상대 측 증인으로 출석하게 되는데요.
증인이 대표실에 들어갔을 때 차정혁 피고인 뭐라고 있던가요?
지희와 통화 중이었습니다.
피고인이 정지희에게 뭐라고 하던가요?
중요한 분을 만나야 할 자리가 있으니 준비하라고 했습니다.
곧이어 차 대표에게 유리한 증언을 유도하는 변호사.
고인에게 욕이나 협박 하던가요?
아닙니다.
그날 피해자가 사무실로 찾아와 차정혁 피고인과 다퉜다고 했죠?
제가 언제까지 다령 언니 받쳐줘야 돼요? 저 대표님이 시키는 대로 다 하고 있어요. 그런 짓까지.
너 입 조심해. 밖에다 들어.
저 이제 그만 놔주세요.
아마도 지희가 계약 해지를 해달라고 했던 것 같습니다.
하지만 양심의 가책을 느낀 그는 결국 있었던 사실을 소상히 밝히게 됐죠.
더 이상 출석한 증인 없습니까?
네, 없습니다.
검사님, 고다령 증인 어떡하실 겁니까?
지금 해외에 있다고 합니다. 곧 귀국할 겁니다.
그 언제까지 기다릴 수 없으니까 다음 기일에 피고인 신문하고 변론 종결하겠습니다.
서두르는 재판관을 본 이장호는 고다령의 집을 찾아가게 되는데요.
따지고 보면 다령이도 피해자예요. 우리 아이가 죽은 아이 때문에 떴냐느니 심지어는 우리 아이도 그런 접대를 해서 떴냐느니 그 일 때문에 정신과 치료까지 왔어요.
하지만 다령의 친모는 지희를 원망하며 비협조적인 태도를 보이게 되죠.
그럼 출석할 가능성은 아예 없는 건가요?
법원에서 서류가 올 때마다 얘기는 해주는데 알았다고만 하지 언제 온다는 말은 없어요.
그렇게 재판은 마지막 공판을 남겨두고
저는 절대로 그런 식으로 일하지 않습니다.
계약하면 금방이라도 스타가 될 것 같죠?
그동안 있었던 고인의 발자취를 정리하는 이 기자.
근데 6개월 동안 일이 하나도 없더라고요.
저 열심히 할게요. 뭐든지 잡아만 주세요.
처음에 함께 술 마시고 하면 작은 일이라도 들어오죠. 그게 함정이죠.
그렇게 지희는 헤어나올 수 없는 수렁에 빠져버린 듯 보입니다.
제 영화에 출연하기로 한 배우랑 술 한잔한 게 그렇게 큰 잘못입니까?
장호는 사건의 실마리를 풀기 위해 밤새 고민하게 되죠.
네, 오늘도 저는 법원 앞에 나와 있습니다. 세간의 이목을 끌고 있는 정지희 재판, 이제 막바지로 향하고 있습니다.
드디어 재판의 마지막 공판이 다가오고
고다령 증인 신청합니다.
맙소사. 톱스타의 등장에 방청객들은 술렁이기 시작하는데요. 이제야 비로소 마음의 결심이 선 듯 보입니다. 과연 그녀는 진실을 밝힐 수 있을까요? 2013년 개봉한 이 영화는 스타가 되기 위해 접대를 해야 했던 여배우의 죽음을 둘러싼 사건들을 다루고 있는데요. 어느 날 신인 여배우 정지희가 죽은 채 발견되고 경찰에서는 단순 자살로 종결해버리지만 이장호 기자는 의문을 품고 취재를 시작하게 됩니다. 그의 노력에 사건과 관련된 소속사 대표와 권력층들의 만행이 밝혀지게 되고 많은 사람들은 충격을 받게 되는데요. 돈과 권력으로 사건을 무마하려는 세력에 맞서 이장호를 도우려는 사람들이 늘어나게 되고 팽팽한 법적 공방이 펼쳐지게 됩니다. 충격적 소재와 역대급 반전으로 개봉 당시 많은 주목을 받았던 이 작품은 끊이지 않고 터지는 연예계의 비밀스러운 의혹을 다루고 있는데요. TV 방자전에서 향단 역을 맡았던 민지현 배우가 열연하며 마블리 마동석과 미생의 변요한 등 현재 톱스타들의 풋풋한 신인 시절을 볼 수 있는 영화 노리개는 네이버 시리즈온에서 감상하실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거대 권력 앞에 굴하지 않고 진실을 밝히며 우리에게 카타르시스를 선사한 영화 노리개 그녀의 눈물이었습니다.
재미있게 보셨나요? 그렇다면 구독, 좋아요.